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오늘도 벌써 한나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떤 오늘이 되어가고 있으신가요? 그저 평범한 하루여서 특별하지 않다고 느끼시는지, 혹은 평범한 하루가 그리워질 만큼 아주 특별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너무도 쉽게 지나가지만 사실 한 사람의 인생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단위가 되곤 하는 게 바로 오늘의 순간들인 것 같은데요. 오늘의 조각들을 정겹고도 정직하게 담아낸 오늘 상회라는 그림책이 있습니다. 오늘 상회는 물건을 파는 가게가 아니라 오늘을 시작하고 때론 잃어버린 마음을 보듬고 새로운 길을 안내하는 삶의 작은 쉼표 같은 공간인데요. 이곳에서 나의 오늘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경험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림책으로 죽음 데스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운동, 줄여서 그대함의 대표 임경희 작가님 나와주셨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그대함의 대표 임경희 작가님과 함께합니다. 작가님, 오늘 소개해 주실 오늘 상회라는 그림책은 벌써 제목부터 좀 특별합니다.
네.
오늘을 사고 파는 가게인 걸까요?
네. 요즘엔 무슨 상회라는 상호가 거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인제 그 에 좀 오래 전에 상회를 많이 본 어른들은 '아, 뭐 사고 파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음 오늘이라는 게 사실 다시 오지 않는 소중한 시간이죠.
네.
그래서 그런 오늘을 사고 판다기보다 날마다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오늘을 건네주면 이제 오늘이 내 오늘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하.
근데 그 건네주는 주체가 뭐 기독교에서는 하느님이 될 수도 있고 부처님이 될 수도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에, 뭔가 우리의 오늘이 에, 그 병을 담, 받음으로써 시작된다는 설정에서 오늘 상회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음흠. 그렇군요. 이 그만큼 이 책의 제목이 참 인상적인데요. 오늘 들려주실 오늘 상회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오늘 상회라는 가게를 배경으로 어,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와서 오늘을 의미 있게 살려고 내가 노력한 거예요. 오늘을 그냥 가만히 이, 이, 가만히 집에서 그냥 넘겨보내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딘가를 찾아가서 받아오는 그러한 오늘.
음흠.
그래서 의미 있게 오늘을 살아내는 법을 아주 조용히 간접적으로 예, 들려주는 그런 책입니다.
네. 그럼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이 그림책은 어, 여러분이 보실 때 그냥 보시지 말고 표지, 겉표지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앞표지와 뒷표지가 한 장면으로 되거든요.
네.
아주 깊은 숲속을 보여줘요. 그 숲속에 있는 아주 따뜻한 오늘 상회를 꼭 보신 다음에 내용 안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이 그림책은 첫 장면에서 음, 이렇게 말해요. 깜박깜박 어스름한 새벽, 오늘 상회에 불이 켜졌습니다. 오늘 병을 실은 트럭이 들어오면 음, 주인은 긴 팔에, 긴 팔에 불을 켜고, 아, 간판에 불을 켜고 삐걱 소리가 나는 작은 문을 엽니다. 그러면서 오늘 상회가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주인은 이제 오늘 각자 다른 좀 아주 어, 특별한 병들을 정성스럽게 닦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상상해 보게 하는 그림책이에요. 그 다양한 병들을 보면서 내 병은 어디 있을까? 어떻게 생겼을까? 그런 생, 생각을 하면서 책 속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에게 꼭 읽어드리고 싶은 어, 장면이 있는데, 아, 중간 부분이에요. 어, 이 주인공이 소녀가 됐거든요. 근데 소녀가 된 뒤로는 오늘 상회에 가서 오늘을 얼른 마셔버렸대요. 사춘기 때는. 그런데 이제 이 소녀가 아, 결혼을 하고 나서는 오늘을 어떻게 마시느냐. 네, 각자 마십니다. 그런데 천천히 느끼고 싶지만, 음, 각자 정신없이 마신다는 표현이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면서 여러분의 오늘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참 이 오늘 상회에서는 뭐 단순하게 물건을 뭐 팔거나 사는 게 아니라 이 오늘의 병을 손님들에게 건네는 그런 장소군요.
네.
예, 그렇다면 오늘이 쌓여서 하루하루 이렇게 쌓여가는 거를 이 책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나요?
네. 우리가 오늘 그러면 이게 오늘이 정체가 뭐지? 이렇게 어, 질문을 품게 되는데 사람들이 오늘을 살면서 겪게 되는 감정, 또 기억, 또 만났던 순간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잘 녹아있는 하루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제 특별하거나 평범하거나 간에 이 오늘들이 잊지 않고 싶은 마음으로 계속 저장되는 거예요. 받아와서 하루 살고 저장되고, 예, 받아와서 하루 살고 저장되고. 근데 그렇게 모인 오늘들이 항상 내 삶을 돌아보게 하고 또 성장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공감하게 하고 그런 연결 통로가 되는 건데, 에, 어떻게 수집이 되고 어떻게 기록이 될 건가. 그 방식은 그림책에서 가서 자기 주도적으로 가서 받아오면서 내가 살아내면서 오늘들이 계속 수집되는 거죠. 네.
그렇군요. 작가님께서는 좀 이 책을 처음 접하셨을 때 가장 먼저 이 마음에 들어온 장면 어떤 부분이었나요?
네. 저는 처음 접했을 때 어, 그런 문장이 있어요. 작은 병에 담긴 오늘을 마시면 하루가 시작됩니다. 근데 우리가 물리적으로 뭘 마셔야 하루가 시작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러한 발상이 굉장히 신비롭게 다가왔어요. 아, 내 하루가 이렇게 신비로운 시작이 있구나.
음.
그런데도 마신다는 표현은 일상적이잖아요.
네.
그래서 좀 뭔가 삶이 음미되면서 어, 뭔가가 그 속에 내가 젖어드는 느낌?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문장에서. 그런데 이 책이 처음부터 시간을 어떤 물리적으로 다루지 않고 뭔가가 내 오늘 하루를 정성스럽게 나도 모르게 느끼게 하는 그런 마력 같은 걸 느꼈습니다. 이 문장에서. 네.
네, 이 오늘이란 거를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는 오늘의 그림책 잠시 후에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그림책으로 데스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운동 그.데.함 대표 임경희 작가님과 그림책 이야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그.데.함 대표 임경희 작가님과 함께 그림책 오늘 상회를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 작가님, 이 책을 보면요, 이 전체적으로 말풍선이 뭐 이렇게 등장하질 않고 전반적으로 좀 묵음의 장면들로 이야기를 쭉 풀어갑니다. 이런 장면들이 좀 인상적인데 뭔가 직접적인 표현 없이 어떤 시각적인 연출이나 인물의 행동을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어, 예를 들면 그 소녀가 그 소녀의 한 생애를 보여주거든요. 그런데 어, 어떤 장면이 있냐면 오늘 병이 두 개 나란히 있어요. 그 말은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걸 뜻하는데 어, 시간이 좀 지나면서 한 오늘의 병에 꽃이 시들어가지고 꽃잎이 떨어지거든요.
네.
에, 그런 것들은 이제 언어로 어, 우리가 그림책에는 글 텍스트와 그림 텍스트가 있는데 글 텍스트로 죽었다, 뭐 남편이 죽었다, 남편을 잃었다 이런 표현을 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시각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오히려 그 주인공이 음, 겪고 있는 상실을 더 절절하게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뭔가가 말이 써 있는 것보다. 그래서 저는 말 없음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음, 그런 상실의 표현 꼭 글로 하지 않아도 에, 이렇게 이미지로 표현할 수 있는 이 책이 굉장히 독특하게 느껴졌어요.
네. 막
그런데 병 하나를 이제 어떤 여러분이 보실 때 병에 들어있는 액체의 변화, 어, 이런 것도 볼 수 있는데, 음, 또 그 안에 꽂혀 있는 꽃의 변화. 근데 마지막 장면에서 아무것도 오늘이라는 액체가 없는데 꽃이 활짝 피어나거든요.
네.
어, 그런 건 왜 그럴까? 어, 액체가 없는 걸 보면 이 사람이 죽은 것 같은데 꽃은 왜 피어날까? 그런 질문을 마구 불러일으키는 <laughs> 예, 그러한 묵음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 또 책 후반부에 보면요. 이 남편을 잃은 할머니가 오늘 상회 가지 않고 그냥 벤치에 앉아서 좀 움츠러 들어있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다시 고개를 듭니다.
네.
이 고개를 다시 드는 힘 좀 어디서 온다고 보셨어요?
네. 인제 우리가 누군가를 잃었을 때 굉장히 힘든 시간을 인제 걸어가게 돼요. 그걸 애도라고 하는데 애도는 내가 주체적으로 걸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체적으로 걸어간다고 해서 꼭 긍정적으로 걸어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음흠.
화를 내기도 하고 잠을 못 자기도 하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그리고 누군가와 만나지 않고 혼자 막 외롭게 자기를 방치해 두기도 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예, 자기 노력의 일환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시간 없이 아주 평범하게 보내게 되면 음, 고개를 드는 시간이 좀 더 어, 멀어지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 상실은 언젠가 누구든지 겪게 되는데 그때 내가 가는 시간이 힘들고 괴롭고 하더라도 내가 언젠가 고개를 들게 되는 이 주인공처럼 살랑 지나가는 바람을 맞게 될 거라는 이미지를 미리 갖고 계시면 좋겠어요.
음흠. 네. 음, 이렇게 고개를 다시 드는 이런 전환의 순간이 뭐 큰 대단한 변화가 아니라 어떤 사소한 시작, 지나가는 아이가 인사를 하고 오랜만에 친구에게 연락이 오고 이런 사소한 시작처럼 그려졌다는 점에서 더 깊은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우리 그림책의 특징이 그런 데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면서 깊은 여운을 남기는 거죠. 그런데 이 책은 어, 그런 면을 잘 살리면서 읽으셔야 되는데 빨리 읽으시면 안 되고 넘길 때도 천천히 <laughs> 넘기면서 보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 기억을 남긴 채 이 앞으로 가는 일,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중 하나일까요?
네, 그렇죠. 어, 오늘 상회는 어쩌면 가장 인간적인 회복을 보여주는 그림책이에요. 오늘을 받아들이는 그, 이 주인공의 작은 움직임, 엄청 큰 뭔가를 하지 않는데, 어, 놀라운 회복을 보여주거든요.
네.
그런데 이 앞으로 나아가는 일이 어, 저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기억을 붙잡고 막 그 주인공이 거기에서 힘들어하고 함몰돼 있지 않는데도 어, 잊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는 그러한 오늘들을 잘 가지고 어, 새로운 시간으로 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 주인공이 발걸음을 끊었던 오늘 상회로 이제 걸어가게 되는 장면이 있어요. 어, 내 오늘을 다시 마다, 받아서 마시겠다는 그러한 자기 노력, 자기 주체적인 행위가 내 기억을 보듬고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어떤 삶의 방식을 독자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음흠.
여러분, 나중에 이런 일 생기면 어, 물론 힘들 때 벤치에서 혼자 외롭게 있을 수도 있지만 오늘 상회로 다시 가보세요. 어, 그림책을 간직한 채 다시 살아나갈 수 있답니다.
음흠.
라고 위로를 전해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오늘을 다시 살아가는 어떤 주체적인 나의 삶에 대한 태도, 이런 걸 좀 말하고 있는 책이로군요.
네. 네.
이 책의 마지막 장면에 보면요, 이 오늘이라는 말이 다시 등장합니다. 이 처음에 오늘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랑 마지막에도 오늘이란 말을 들으니까 좀 다르게 느껴지던데 작가님께서는 이 말이 어떤 감정으로 다가오셨을까요?
음, 그 시작할 때 오늘이랑 마지막에 오늘이랑 좀 다른 의미라고 생각해요. 음, 우리는 그 어느 시작에 만나는 오늘에서 그 이 그림책이 끝에 만나는 오늘을 계속 반복하면서 삶을 살아가는데 보이지 않지만 늘 성장이 있는 거죠.
음.
마지막 오늘에 이르면. 네, 그래서 성장하는 오늘이라는 그런 관점을 저는 느꼈습니다.
네. 또 그림책을 보면 이 시간의 흐름이 이렇게 막 직접적으로 드러나진 않습니다. 대신 색감이랄지 장면 구성을 통해서 은근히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네.
작가님께서는 이 책이 시간의 변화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다고 보셨어요?
네, 이제 우리가 그림책 볼 때 색감? 색감을 많이 보게 되는데 초반에는 좀 차분한 색감이거든요. 근데 후반으로 갈수록 따뜻한 톤이 돼요. 음, 그리고 어, 인물의 자세라든지 에, 쳐다보는 시선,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주인공이 힘들 때는 이렇게 <laughs> 고개 숙이고 있고, 예, 그 인물이 쳐다보는 시선조차도 어, 우리 이 그림책에서 시간의 변화를 보여주는 건데요.
네.
어, 계절감도 느껴지거든요. 자세히 보면. 그리고 공간 이동을 통해서 그 말없이 흘러가는 시간을 보게 돼요. 그런데 그 이, 이 시간의 흐름을, 변화를 느끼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천천히 보고 구석구석을 보셔야 돼요. 그런데 마지막 장면에 이 할머니가 어, 새로운 오늘을 맞으면서 오늘상회 앞에 앉아서 고개를 이렇게 좀 들고 앉아있는 장면이 있는데 놓치기 쉬운 게요. 오른쪽에 오늘상회 주인이 쟁반에 오늘을, 새로운 오늘을 가지고 오는 그림이 살짝 곁들여 있어요.
어, 네.
네, 놓치기 쉬운 부분이니까 어, 말없이 흐르는 시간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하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이 그림책을 만약 처음 읽는 그런 성인 독자라면 어떤 부분에서 이 감정이 좀 크게 움직일 거라고 보셨어요?
네, 제가 이 그림책을 저희 어머니께 읽어드렸어요.
음.
어머니가 팔십오 세신데 어떤 장면이 제일 가슴이 뭉클하냐고 그랬더니 그 병을 받는 장면 있잖아요.
네.
그 병을 받을 때, 아, 병을 줄 때 오늘상의 주인이 이렇게 줄 수도 있는데 한 손으로 받쳐서 굉장히 정중한 태도로 이렇게 주거든요.
네.
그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정중하게 주는 오늘이라니 정말 놀랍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 어, 마지막에 오늘을 마시고 그 바람을 맞으면서 새로운 오늘로 나아가는 그 장면에서는 에, 나도 언젠가 이런 날이 올 텐데 에, 이때, 어, 이러한 내가 될 거라는 그런 걸 잊지 말아야겠다고 두 장면을 꼽으시더라고요.
음, 음.
어, 많은 독자들이 그 부분에서 마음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작가님께서도 좀 이 부분이 가장 마음을 이렇게 움직이셨나요?
그럼요. 왜냐하면 성장하는 한 인간의 그 한 순간을 보는 거니까요.
음. 네. 그렇다면 이 책을 소개하신 이후에 좀 독자분들이 보였던 반응 중에 기억이 남거나 좀 인상 깊었던 반응이 있다면 어떤 거였을까요?
네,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아이들도 만나고 어른들도 만나는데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도 오늘을 마시겠다는 거예요. 어, 뭐라고 했냐면 오늘 병을 선생님 만들 거예요. 제가 저에게 줄 거예요. 그래서 예쁜 병에 <laughs> 오늘의 물을 넣어서 마시겠다고 한 아이들이 있었고, 어른들은 향수병에 아로마 향을 넣어가지고 자기한테 매일 오늘을 선물하겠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해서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네. 그러면 작가님께서는 이 책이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어떤 가장 본질적인 메시지가 좀 뭐라고 보세요?
네. 우리는 살면서 내가 태어났을 때 나의 본질과는 점점 멀어지는 그런 일들을 계속 겪어내면서 살잖아요. 그러면 나를 회복시켜야 하는데 오늘만 길게 살지 말고 오늘만, 오늘, 오늘, 오늘만 의미 있게 살아내는 것이 내 삶을 어, 내가 태어났던 그 상태로 어, 자꾸 데려오는 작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책이 예, 여러분 오늘을 의미 있게 사는 게 여러분의 삶의 본질을 회복하는 길이에요 라고 응원합니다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작가님과 함께 오늘 상회라는 그림책 들여다봤는데요. 이 오늘이라는 거는 그냥 흘러가는 하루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소중한 하루하루의 시간이라는 거, 어, 좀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책을, 어, 만약 보시려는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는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장 한 장 <laughs> 아주 느리게 네, 그렇게 넘기면서 보시면 이 책을 더 잘 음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천천히.
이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이라는 시간은 언제나 어제를 안고 있고 내일을 향해 나아가고 있죠. 이 오늘 상회가 우리에게 조용히 건네는 말처럼 지금 이 순간이 아무리 낯설고 공허해 보여도 그 속엔 여전히 따뜻한 무언가가 자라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림책으로 데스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운동 그대함의 대표 임경희 작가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이은미의 기억 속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후 햇살마저 지나간 거리에 오랜 기억들은 내 곁에 찾아와 뭐라고 말을 하지만 닮아갈 수 없는 지난 날 함께 느꼈던 많은 슬픔도 후회하진 않았어. 내게 돌아와 담고 싶은 기억 속으로 내게 남겨진 너의 사랑이 흩어져 가기 전에 내게 돌아와 닿고 싶은 기억 속으로 내게 남겨진 너의 사랑이 미소 질 수 있도록. 언제부터인지 알 수는 없지만 오랜 시간들이 음, 낯설게 느껴져. 돌이킬 수는 없겠지. 우리의 숨가쁜 지난 날 애써 지우려 했던 슬픔이 끝나기 전에는 내게 돌아와 담고 싶은 기억 속으로 내게 남겨진 너의 사랑이 흩어져 가기 전에 내게 돌아와 닿고 싶은 기억 속으로 내게 남겨진 너의 사랑이 미소 질 수 있도록.